파랑하랑.
자, 염상도시의 대동굴에 도착했습니다. 에미야 선배, 여기에 뭐가 있나요? 뭐 있어요? 아, 전에 이후유키에 왔을 때 기척을 느꼈거든. 그때부터 타이밍을 재고 있었지. 타이밍? 개인적으로 맺힌 바가 있는 강적, 아니 넘을 수밖에 없는 녀석이랄까? 아, 하랑, 내 보구를 아직 사용할 수 없다는 건 너도 알고 있지? 이건 의도적으로 봉인하고 있던 거야. 내가 마스터로서 충분한 역량이 될 때까지 말이지. 어쩐지 이상하다 싶었어. 내 보구는 심상 풍경을 구현화하는 것이야. 보구 발동에 필요한 촉매는 없어. 너 자신이 거기에 있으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런데도 보구를 쓸 수 없었던 건 하랑군의 성장을 기다리고 있었던 건구나. 내 말을 부족할까봐. 쓸데없는 참견이란 건 잘 알고 있지. 무슨 일에나 순서라는 게 있는 법이야. 자, 보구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마스터는 되지 말았으면은 했던 것이다. 아, 여기서부터 마마의 느낌이. 아, 잭이랑 길가 괜찮아요. 둘 다 괜찮아요. 개인으로서도 다 쓸만한 애들이라서. 예, 하루하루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하랑 선배는 마스터로 성장했다. 이제 보구를 맡기기에 충분하다라고 판단하신 거죠? 아유, 드디어 아처의 보구를 쓸 수 있겠구나. 지금까지 썼던 건 가짜인가? 그래, 지금까지 잘해줬다. 하지만 그 전에 한 번 더 힘써줘야겠어. 자, 결과는 다르다고 해도 여기는 대성배다. 후유키에서의 성배전쟁. 그 최강의 서번트가 이 안에 잠들어 있다고. 내가 녀석을 쓰러뜨려줘야겠어. 내가? 마스터가 서번트를? 그 서번트를 뛰어넘을 수 있다면 내가 해줘야 할 말은 더 이상 없겠지. 뻥치시네. 잔소리 할 거잖아. 시작한지 바로 시작했어 지금. 10분도 안 됐으니까. 자, 이 안쪽이라면 선배 설마 그것은 빠사카. 자, 그때 저희로는 당해낼 수 없었던 상대입니다. 도망쳤었죠. 가지도 않았죠. 알고 있다면은 설명이 필요 없군. 그렇다면 완벽한 상태로 전투를 그루루루루루루. 그 전에 가벼운 준비 운동이다.
자, 주변의 적성 세력 소탕했습니다. 남은 거는 안쪽에 있는 서번트 뿐입니다. 자, 흑화했다고는 해도 그 실력은 진짜에 가깝겠지. 한두 번으로 쓰러뜨릴 수 있는 서번트가 아니야. 한 12번 죽여야 되지. 자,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말고 숨통을 끊어야 한다. 자, 해냈습니다. 아, 저희들의 승리예요. 오케아노스에 비하면은 굉장히 쉽게 끝났군. 자, 버서커 따위로 나를 막을 수는 없지. 그래, 훌륭한 전투였다. 아, 이걸로 반쪽짜리 마스터에서는 졸업이군. 어라, 한 사람 몫을 다 하게 된 게 아니라? 그걸 내 입으로 말해야 되나, 닥터? 한동안 이 꼬맹이에게 고생을 시킬 거잖아. 그렇지, 내가 보기에는 이미 훌륭한 마스터인데, 마기마리가 시끄럽게 굴어서. 네? 인터넷 아이돌이 선배 성장에 의견을 냈나요? 내고 말고. 요즘은 그 녀석 얘기뿐이라 재미없어 하고 삐져서 곤란할 정도야. 응? 내 얘기를, 왜? 어? 왜? 그건 노골적으로 현실 세계를 견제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닥터, 인터넷 좀 적당히 하세요. 어쨌거나 내가 낸 과제는 이걸로 끝이다. 앞으로는 사양 말고 지령을 내려줘, 마스터. 자, 지금 당장 진짜 버서커와 싸우는 건 어떨까? 내 검극의 극한을 다시 한번 보여주지. 아차, 버서커의 보고 대결인가? 야, 그거 불타오르겠는데? 이번에야말로 맡겨줘. 아, 이겨줘. 자, 그거는 그쪽의 마스터에 달렸지. 자, 부탁한다, 하랑. 예전에 나는 넘지 못했던 대영웅을 내 손으로 넘게 해줘. 하지만 제대로 된 헤라클레스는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 자, 이걸로 E에서 A 랭크가 E에서 A2 플러스까지 그냥 강해졌어요.